Welcome to 견스튜디오. 구독하셨나요? 오킹님이 강아지가 있다고 그거 못 봐서 억울하다고 계속 그러셔서 거기에 그 뭐지 뭐 나무 판자라던가 뭐 상자 같은 거 놓여져 있는 게 혹시 있어 보여?
갑옷밖에 없는데? 강아지랑?
강아지? 진짜 문 설명하는 게 더 어려운데 그걸 알아야 돼. 이거는 약간 서로가 얼마나 어렵고 힘들었는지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기는 해. 촛불 강아지, 박쥐 강아지, 바우바우. 오바.
오케이. 자, 뭐가 있는지 설명해.
빨간 눈이 두 개 있습니다.
설명 들어갑니다. 오바.
알겠습니다, 오바.
자, 빨간색 눈이 두 개 있다. 그러면은 그 동그라미에다가 X를 쳐요. 오바.
눌렀습니다, 오바. 그 다음 말씀해 주십시오, 오바.
그 다음은 요거를 소심한 루트. 루트인데 소심, 이게 선이 짧아요.
오케이, 눌렀습니다.
그러면은 통과.
문이 안 열립니다, 오바.
첫 번째 게 동그라미에 X 친 거고, 두 번째 게 요게
아. 오케이, 열렸습니다, 오바.
2학년 때 수학을 포기해서 몰라. 인테그랄이래. 빠로 빠로 빠로.
그림 설명하겠습니다, 오바. 무서울만하네.
오바?
그림 설명하겠습니다, 오바. 그림은요, 해골에, 이게 무슨 모양이야? 발바닥은 원숭이 손 같은 모양이고, 여기 등에 사람 얼굴이 있는 털복숭이에요. 갈색 털. 오바.
등에 사람이 메롱하고 있다고? 그거 혹시 달팽이 아닌지 오바?
달팽이 아니고 사람 메롱입니다, 오바.
이거 그거네. 이거 햄버거 위에 올라가 있네. 패티랑.
뭐라는 거야? <laughs>
아, 사람이. 아, 오케이. 자, 문양 설명 들어갑니다, 오바.
들을 준비 됐습니다, 오바. 왼쪽부터 차근히 설명해 주십시오, 오바.
자, 왼쪽에 그 사람이 자기 얼굴이 동그랬는데 얼굴을 늘렸어, 오바.
오케이, 카피.
얼굴을 두 손으로 양손으로 늘렸다, 오바.
오케이, 카피. 다음 오바.
번째 게, 디그다 머리 위에 누가 fuck you를 눕혀놨다, 오바. 윗상자.
오케이, 했다, 오바. 다음.
오케이. 그리고 거기는 그 다음은 십자가 aim red dot 십자가 에임인데 디귿자에다가 꼬부랑 털이 뚜루룩 내려가 있다리. 오바.
응? 오케이, 했습니다, 오바. 다음 방입니다.
누가 봐도 설명 지금 누가 더 잘하고 있는지 보이죠?
Pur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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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rple.
보라?
그래, 빨리.
아, 물 차는 방이구나! 오바.
빨리 가서 빨강색, 파랑색 돌려라, 오바.
됐다리.
안 됐다리, 차오르고 있다리. 오, 됐다리, 오바.
됐냐?
다음 방입니다, 오바.
저 아까 거기서 죽을 뻔한 거 아시죠? 저는 바로 꺼내드렸습니다, 오바.
그 강아지 방입니다, 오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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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강아지 방이라고 하잖아. 봐봐! 아!
아니, 아직 강아지 안 보이는데 네가 강아지 방이라고 해서 내가 어딘지 알겠어가지고 강아지 방이라고 한 거야, 오바.
오케이, 성급했다리. 자, 뭐가 보이냐, 오바.
흰색 문이 보입니다. 레바와 함께요. 너 근데 그거 지도 볼 줄은 아니, 오바?
참, 나 학교 중학교 다닐 때 수업 시간에 사회과 부도만 본 사람이다, 오바.
내 말은 그게 아니라 그거 문 표시가 안 돼 있을 텐데, 오바.
정답, 오바.
<laughs> 그거 <laughs> 문 표시 나올 수 있는 거 방안 어디에서 찾을 수 있다. 그거 한번 해봐라, 오바.
찾고 있었다리, 오바.
알았다리, 오바.
이거 흰색 레버 내리는 거구만, 오바.
그러고 나서 지도 한번 봐봐라, 오바.
아주 그냥 형형색색이다리, 오바. 자, <laughs> 설명 들어간다리.
내가 얼마나 설명을 잘한 건지 한번 느껴봐라, 오바.
정말 미쳐버리겠다리. 강아지 얘기나 하지 마라, 오바. 자, 흰색 문에서 흰색 문을 누르고 나가라, 오바.
나왔다, 오바.
자, 그러면 왼쪽으로 가는 길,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나오는데, 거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오른쪽에 파란 색깔 레버가 있지롱?
너 진짜 설명 못하는구나.
자, 흰색 문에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가면 바로 오른쪽에 방이 있다리. 그러면 거기에 파란 색깔 레버가 있다. 오바.
찾았다, 오바.
봐봐라. 잘 맞추지? 자, 그거를 레버를 올려라리.
오케이, 움직였다, 오바.
이거 문이 열리고 닫히면은 그 지도에서도 이 모양이 바뀌는가?
바뀌지 않는다, 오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다 상용화를 해가지고 생각을 해서 말을 해야 된다, 오바.
아, 오케이. 다 그려졌다리. 이미 내 머리, 어? 네, 이거 갑자기 불이 꺼졌다리. 잠깐만 기다려라, 오바. 아, 지금 간헐적인 그 정전 사태가 벌어졌다리. 자, 파란색을 지금 했을 것이요.
아,
오바.
맞다. 나 그리고 아직 그곳에 있다. 오더가 내려지기 전까지는 <laughs> 움직이지 않겠다, 오바.
자, 파란 색깔 레버가 있는 데서 다시 흰색으로 돌아가라리.
알겠다, 오바. 흰색에 도착했다, 오바.
돌아왔는가?
Yes.
그러면은 흰색 문에서 나와서 왼쪽으로 가면은 탁자와 그라가스 통이 있을 것이요. 보이는가라리?
보인다라리?
그러면은 탁자를 등지고 그 길 등지고 앞쪽으로 쭉 걸어가면은 걸어가서 오른쪽으로 꺾었다가 다시 바로 왼쪽으로 turn right and turn left 바로 해봐라.
오케이.
파란색 문이 열려있다. 만나요.
맞다, 오바. 파란색 문 있다, 오바.
그러고 직진을 좀 하다 보면은 초록색 문을 열 수 있는 것이 있을 것이다. 만나래?
초록색 문이 열려있다, 오바. 그리고 여기 어딘가에 레버가 있다는 말인가? 레버를 찾았다, 오바.
그렇지. 나 다시 간헐적 정전. 잠시만.
<laughs> 근데 방금 뭐 지나갔는데? 근데 나 방금 뭐 지나갔는데 그게 바우바우야?
귀신이다. 그거 조심해라. 그거 이따가 그거 저기 뭐야. 그 극장에서 나온다리. 조심하라.
알겠다, 오바.
그렇게 따라가면 안 된다리. 자, 초록색 문을 지금 방금 전에 레바를 올렸으면 원래 열려있던 그 바로 옆에 초록색 문이 닫혀있을 것이요. 그러면은 반대편에 빨간 문이 있은 게 다시 흰색 문으로 가봐라리.
알겠다, 오바. 이건 내가 똑똑해서 잘 알아듣는 느낌인데. 왔다, 오바.
자, 거의 다 옮겨. 그러면은 다시 흰색에서 아까 파란 색깔 레바가 있는 데로 가서 파란 색깔 레바를 올려봐라. 오바.
올렸다, 오바.
<clears throat> 자, 강아지가 보이면 강아지가 보인다고 얘기를 해야 된다리. 왜냐면 강아지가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자,
촛불 강아지 있다리.
거 봐봐라리. 어? 거 봐봐라리.
아, 네가 말하라라며.
촛불 강아지 발견했다. 오케이, 그럼 거의 다 옮겨. 자, 파란 색깔 레바를 올렸으면 파란 색깔 레바가 있는 방에서 나와서 오른쪽에 있는 길로 쭉 가면은 파란 색깔 문이 열려있다리.
뭘 다.
찾아라, 리, 오바.
열려있는 거 발견, 오바.
오케이, 나 간헐적.
정전. <laughs> 간헐적 정. <laughs>
자, 그런 다음에 앞으로 이동하면 초록색깔, 오른쪽에 초록색깔 문이 열려있다라. 오바.
오케이, 보겠다, 오바. 기다려라. 초록색 문이 열려있는 걸 발견했다, 오바.
거기를 들어가면은 빨간 색깔 레바가 있다라리.
이따라리. 레바가 올려져 있었기 때문에 레바를 내렸다, 오바.
그것이다리. 그러면은 이제는 탈출할 일만 남았다리. 흰색 문으로 돌아가 버리기.
돌아가 버리기.
여기서 깜짝 이벤트, 돌아가는 길에 파란 색깔 레바 다시 내려버리기.
<laughs> 카피. 아니, 이거는 내가 잘하는 것 같지, 왜 이렇게?
조금 느리고.
달릴 수가 없다, 오바.
오케이, 세워라, 내워라. 오케이.
너는 더 걸렸다, 오바. 바우바우.
제 설명하는 사람이 그거지. 자, 오케이. 하얀 색깔 문으로 빨리 가라. 지금 그!
지금 하얀색 문 지나서 계속 돌아가지고 파란색 문 쪽이다, 오바. 파란색 문에서 초록색 쪽으로 나가고 있다, 오바. 초록색 레버를 올렸고 나가서 바로 왼쪽에 빨간 문으로 직행하겠다, 오바. 탈출했다, 오바.
오케이, 통과. 견자희 통과. Hello.
Yeah.
자, 그림을 설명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오바.
아, 오바라 안 했네. 오바, 미안하리, 오바. 자, 갑니다. 첫 번째 그림은 책을 찾아야 되는데, 첫 번째 그림은 고양이가 신나 있어. 만세를 하고 있다리.
오케이.
오바. 아, 다 얘기해야 되는구나리. 자, 그 다음에는 디그다 머리 위에 윗상자가 있고, 세 번째 그림은 레드도트의 꼬부랑털 디귿자. 뭔 말하는지 알죠? You know what I'm saying? 그 다음 네 번째 그림은 마름모, 꼬지모 알죠? 포켓몬 꼬지모가 좀 많이 신나 있다리. 팔을 두 팔을 번쩍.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 동그라미 얼굴에 머리카락 하나 있는 외눈배기가 배 위에 타고 있다리. 오바.
책 찾았습니다. 책 안 돌려지는데?
찾았다고? 오케이. 뒤에 있는 영어를 speaking, please.
뭐야?
오바.
들리시죠? 동쪽에서 시작하시고 거기에서 북쪽으로 두 번 간 다음에
아직 안 죽었다리.
가셨죠? 그 다음에 머리를 서쪽으로 돌려라. 아니야, head two steps. 맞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나? 서쪽을 바라보고 두 번 걸어라.
걸었다리.
오케이. 그 다음에 move two step. 북쪽으로 두 번 걸어라.
걸었다리.
아, head가 가라는 뜻이라고? 그 다음에 Take a step east before. 뭐야? 동쪽으로. 이거 왜 있는 이 말이 왜 있는 거야?
함정이다리.
동쪽으로 가기 전에지? 이거 수능식 영어였어?
아일랜드 쪽 영어가 강하다리. 옛날 영어.
알겠다리. 그 다음에
조심해라리.
한 번 더 가라고 되어 있는데 once more. 아, 두 줄이 아, 동쪽으로 가기 전에 이스트로 가기 전에 한 번 더.
헤드가 머리를 그쪽으로 돌려라 라는 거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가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럼 끝나버린다리?
앞으로 가기 전에 동쪽으로 갔다가 앞으로 가라는 말인가?
한번 해보겠다리. 자, 앞으로 가기 전에 한 칸 남았는데 앞으로 가기 전에 동쪽으로 걷고 앞쪽으로 걸으면
Yes.
깨버렸다리.
Yes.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onight's feature show.
Ladies and gentlemen. 극장 왔다리.
조심해라리.
겁이 없는데 원래. 그거 한번 만져보라리. 성이 나왔다리. 성이 다 나왔고 성이 중앙보다 조금 더 내 쪽에서는 왼쪽, 그대 쪽에서는 오른쪽에 위치해 있다리. 오케이, 이제 중앙이다리.
이거 무한대로 돌아가는디?
아니야, 근데 자세히 들으면 소리가 안 들리잖아. 움직이는 소리가 안 들리면 안 움직이는 거야, 오바.
아하. 알고 있었다리. 자, 다시 넘는다리.
알고 있었다고 하시네.
다 없어졌지롱?
오케이, 다 없어졌지롱?
근데 방금 뭐였게?
방금 킹이었어.
성이랑 왕 방금 했다리. 자, 세 번째 간다리. 자,
오른쪽 가운데는 성, 아니, 위에서 가운데는 성이고, 위에서 오른쪽은 킹이고, 왼쪽 아래에서 맨 왼쪽은 여왕이고, 가운데는 검, 그 옆에 맨 오른쪽은 시민이야.
스포 에바다리.
오케이, 공주 나왔다리, 여왕 나왔다리.
검?
아니, 여왕, 여왕.
그니까. 내가 왠지 여왕일 것 같더라고. 자, 지금 여왕 나와 있지요? 나와 있다.
<laughs> 오케이, 여왕 나와있고, 여왕이 최대로 끝까지 다 나온 것 같은데, 가운데는 아니다, 오바.
오케이, 그러면 다시 넣을 거지롱. 여왕 옆이 뭐였게?
여왕 옆이 검이지롱.
그 옆에는 시민이겠네, 그러면.
그렇지롱.
오케이, 완벽 접수.
시민은 성이랑 똑같이 4번 돌려야지 무대에 다 나옵니다, 오바.
를 써주세요.
아씨. 들었어요? 시민은 킹이랑 똑같이 4번 돌려야지 무대에 나옵니다, 오바.
오케이. 뭐, 시민은 킹이랑 똑같이 4번 돌려야 무리에 나온다고?
무대에 나온다고.
아, 오케이. 나 뭐, 저 무리 생활하는 줄. 오케이. 접수. Let's go.
갑니다.
There once was a castle filled
네.
얘구나.
with life.
이거 쳐다보면 안 되는데. 오케이, 성 내보내주세요. 근데 귀여웠던 애가 얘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시민 내보내주시고요. 괜찮네. 그 다음에 신 내려주세요.
뭘 내려?
신이요, 신. 하얀 색깔 레버요.
There once was a castle filled with life.
뭐라고? 방금 뭐라 했어? 그 다음에 성이랑 여왕이랑 왕 내보내주세요. 아, 성 맞나? 아, 모양이 바뀌네. 가까이 가면 안 되겠다. 아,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구나.
그 다음에 위에서 맨 오른쪽 게 아마 왕일 겁니다. 씬 한번 내려보세요.
And there lived a king with his wife.
그 다음 뭐지? 그 다음 뭐였더라? 못 들었는데? 이번에는 아마 축음기 잠깐만.
All were happy and all was good.
All was happy. 다 행복하대. 성 빼고 사람들 다 내보내세요. 검 빼고요. 위에 아래 다 가운데 것만 빼고 다 돌리세요.
그거 얼마나 왔을까?
거의 다 와가. 씬 한번 내려주세요. 안 되네요. 이게 왜 안 되지? 성도 나와야 되나봐요. 성도 돌려주실래요? 위에 거 가운데?
아, 위에 거 가는 거 알아요.
<laughs> 씬 한번 내려보세요.
All were happy and all was good.
응? 내렸어?
내렸는데?
다시 해봐. 어? 아닌가 봐. All was happy인데 검은 안 내놨지? 아, 뭐지? 거의 다 와가.
어디 가까울 텐데.
거의 다 와가. 빨간불을 혹시 키셨나요? 빨간불? 빨간불 켰다면 꺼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안 켰었네? 다시 눌러봐. 응, 이제 빨간불 꺼졌어. 축음기 들으라고?
Until the king killed all he could.
킹이 죽었어요, 칼에. 근데 이거 원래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요, 이 친구들이.
여기서 왕 넣고요. 다 넣고 검 빼고 빨간불 켜셔야 돼요. 아, 아까도 안 들어갔어? 한 번 안 들어가? 빨간불 한번 켜보실래요?
왕 넣고 빨간불 켜서.
Until the king killed all he could.
오케이, 이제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은 뭐지?
Standing in blood, he proudly said.
피 때문에 슬퍼했다고 하는데.
왕이 슬퍼했겠다, 그러면.
그런 것 같아. 성이랑 왕 한번 꺼내볼래?
왕을 빨간불에.
있어. 지금 빨간불에.
Standing in blood, he proudly said.
오케이, 탈출!
깨면 안 되는데?
어? 어딨어, 오킹? 어디가?
여기 발 사이즈 240 있는 거 확인해봐봐. 발 맞춰줘, 여기.
거의 날아가는데? <laughs>
누가 나왔는지 봐라! 누가 나왔는지 두 눈으로 확인해! 예!
여보세요? 뭐야, 안 왔네. 디코리 안 왔어. 나갔어.
<laughs> 이 영상도 보실래요?